지금 3층에서 이제 4층으로 진입을 할 건데요. 현재 정면에 보이는 게 삼성반도체 그 협력사가 공사를 하고 있는 게 보이고요. 조금 아까 보신 데가 그 출입문이네요. 근데 출입문이 좀 몇 개가 있어서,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지금 페인트 칠을 하고 계시죠. 한참 마무리 공사를 하고 있네요. 이거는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공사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들어온 그 삼성전자 협력업체가 자기들에 맞게 벽을 인테리어를 다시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페인트로 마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4층이고요. 4층 역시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삼성반도체 협력사가 3층, 4층을 다 써요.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또 공사 관련 차들이 주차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것도 그 아까 말씀드린 삼성전자 협력사가 위치하고 있고 그 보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네요. 보시는 것처럼 안전띠가 쭉 설치되어 있고요. 공사 막바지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 페인트를 칠하기 위해서 붙여놨던 테이프들을 띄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다시 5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램프를 딱 타고 5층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네, 5층에 도착했고요. 5층에도 보시는 것처럼 차량들이 많이 있네요. 근데 어떤 일로 여기 그 주차가 되어 있는지는 제가 좀 알기가 어려워요. 다시 한번 턴을 해서 볼까요? 여기도 그 공사, 그 입주 업체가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어떤 그 인테리어 업체가 공사를 하면서 복층공사 전문이라고 벽에다가 써놨고요. 한참 내장 공사를 하고 있네요. 좀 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그 층고가 높아서 뭐 시원합니다. 4층, 5층, 6층, 7층, 8층까지가 층고가 5.4m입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 6층이고요. 6층은 어떤 거가 지금 이루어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그 지식산업센터에서 실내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지금 복층 공사를 하고 있는지 용접 작업을 한참 진행하고 있고요. 보이시죠? 용접 불꽃이 공사 차량이 있네요. 6층까지 올라왔고요. 이쪽도 좌측에 지금 복층 공사를 마무리하고 있네요. 부분적으로 복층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회사들이 꽤 많아 보여요. 그냥 보시니까 이게 높이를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요 전방에 보이는 문 높이가 3m고요. 그 다음에 양계도화잖아요. 양계도화일 때 폭이 3m예요. 자, 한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6층에서 제가 7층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층까지 왔고요. 다시 좀 크게 돌아서 7층에는 어떻게 뭐가 변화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층은 뭐 보이는 게 현재로는 차도 없고요. 한산하네요. 특이한 점은 7층 그 천정에 많은 배관들이 있는데요. 이 배관들이 다 어떤 지식산업센터와 기숙사라고 하는 곳에 어떤 지원되는 그런 파이프로 보입니다. 여기도 공사 차량이 좀 보이네요. 트럭이랑 그 다음에 뭐 어떤 스타렉스 같은 그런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차들이 많이 와 있고요. 저기 공사를 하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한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현대 테라타워는 지하 2층부터 지상 8층까지가 그 차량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맥시멈 올라갈 수 있는 거는 그 8층까지고요. 맨 꼭대기층은 10층까지 있습니다. 10층까지는 9층, 10층은 차량이 진입은 안 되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예, 8층에 도착했고요. 8층에는 냉난방 설비인 쿨링타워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 8층에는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8층은 한쪽 면이 완전히 터져 있어 가지고 개방감이 좀 뛰어나네요. 좀 시원한 느낌 이런 게 들고, 어떤 높은 건물에 와 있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1층에서 앞에 터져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게 큰 장점입니다. 다음은 터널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또 돌아볼게요. 여기도 오른쪽이 확 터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있어요. 그리고 건물을 보면 좀 지식산업센터 미음자식으로 돼 있고 가운데가 공간이 비었잖아요. 거기가 어떤 조경이 돼 있어서 어떤 안락함을 제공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채광도 좋고 오른쪽이가 확 트여 있으니까 답답한 건 전혀 없고요. 또 높이도 꽤 높으니까 여기가 5.4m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건물의 그 위층에 와 있다는 그런 느낌도 거의 들지가 않습니다. 좌측에 보면 유리로 쭉 돼 있죠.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쭉 몇 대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비상용 엘리베이터는 오른쪽에도 있습니다. 좌측에 쿨링타워가 보이고요. 그냥 저는 다 봤으니까 이제 내려갈 건데요. 내려갈 때는 그냥 빠른 코스로 내려갈게요. 8층에서 7층을 향해서 갈 거고요. 예, 지금 내리막길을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짧게 돌도록 하겠습니다. 8층에서 7층으로 내려왔고요. 7층에 내려와서 바로 핸들을 틀면 다시 더 밑으로 내려가는 램프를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오른쪽으로 턴을 해서 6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층이 앞에 보이고요.
자, 다시 짧은 코스로 오른쪽으로 턴을 했습니다. 오른쪽으로 턴을 했고요. 다시 6층에서 5층으로 내려갈게요. 6층에서 다시 5층으로 내려왔고요. 자, 이제는 5층에서 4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5층에서 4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4층까지 도착했습니다. 다시 뭐 공사 자재가 많이 쌓여있네요. 그 다음에 다시 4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는 지금 3층이고요. 3층은 그 삼성반도체 협력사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걸어 다니기도 하고 차량도 많이 주차가 되어 있네요. 아직 그 입주는 하지 않은 것 같고 공사 막바지인 것 같습니다. 삼성반도체 협력사 자체에서 인테리어를 다시 개선하고 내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2층에 도착했고요. 1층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도착했고요. 1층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2층에서 1층으로 진입할 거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기흥테라타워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한번 봤어요. 그리고 현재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출입 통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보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 자, 정면에 보이는 게 원희케슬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틀어서 다시 경희대학교 방향으로 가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이 기흥 테라타워고요. 정면에는 뭐 높지 않은 건물로 상업시설이 들어와 있네요.